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아시아골드의 골드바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골드바가 바로 아시아골드의 골드바인데요. 골드바의 중요한 것은 바로 멋도 중요하지만 순도와 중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아골드만의 특별함 보고 가시죠. 먼저 아시아골드의 골드바는 합리적입니다. 직접 운영하는 자체 공장에서 골드바를 제작하기 때문에 중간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줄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이 심플한 디자인의 골드바, 품질 보증서와 일체형입니다. 지갑에 쏙 넣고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은 사이즈로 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1g부터 100g까지 다양한 중량으로 제작되며 띠별 디자인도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금은 원하는 만큼만 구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금모아에서는 금을 모아 모아서 구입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골드바, 이제는 만원부터 금을 모을 수 있는 금모아로 구입해 보세요.